근데 물이 이렇게 마르는 적이 없는데 이것도 보면 물이 안 마른다고 돼 있거든. 이 설명을 보면 원래 얼마나 가물렀으면 그래. 이 포도나무 사진이 나와가지고.
어? 내 주산지 전에 이렇게 그냥, 어? 물 없을 때 처음이다. 저기하고 똑같아. 어?
아, 네.
전신대 무함하고 똑같이 물 다 빠졌어.
아.
<laughs> 이래 비하가지고 이게 뭐 가다질 물은 한 개도 없다. 그지?
근데 계곡에 뭐 그런 물 있고 뭐.
그거는 다른 데서 내려오는 물이지.
아니, 여기서도 빠지는 물이겠지.
그렇지. 이게 더 좀 빠지겠지.
응.
아, 그래도 비가
이거 아까 전에 이랬던 내용이지.
사람들 사진 많이 찍어놨네. 나는 안개가 끼 들어갔더니 안개가 안 꼈네, 이게.
그러니까. 저 밑에는 이렇게 뿌리가 난 거지, 저게.
아, 맞아, 맞아, 그래야.
그렇지. 이게 물에 잠겨 있을 때요, 1kg.
어. 저렇게 굵어지나?
잔뿌리가 나가고 굵어 보이는 거 아닐까?
아니라 굵어진 것 같는데.
말하지 말라고 뭐 또 돈 듣거나 이러면 가만 안 네. 아, 옛날에 와서 물에 이만큼 잠겼을 때 보는 거하고는 또 저게 다르네, 느낌이. 확 다르네. 요 나무 중지까지 다 잠겨, 여기.
저 올라가 보려고?
요 가면 저 가면 끝이라.
응.
돌아 나와야 돼.
그러니까.
아니, 근데 완전히 바닥에 드러나가 뭐 더 올라가는 게 의미가 없다.
그러니까. 사진 많이 찍는 장소라 그거는 갔다가 하자. 삑!
어?
뺐고.
됐고.
응, 그 사진 많이 찍는 데 가서 찍자고, 사진을.
아, 그래, 둘이서. 자, 잠깐만, 그대로 있어. 하나, 둘, 빠꾸.
아, 여기 벌써 많이 나겠다. 이래가지고 낙에 보기 전에 물이 바닥에 푹 녹아 있으면 이 사진 찍을 때는 이 안에 들어가서 찍고 그래요. 수면에다가 카메라를 대고 이렇게 그거 뭐야 물 한 개 쫙 칠 때, 저 신도르코 그 안강민 씨가 여기 자주 와요. 그 트레킹하는 그 뭐지? 아니 아니야, 이거 이름 뭐라? 어, 더 시원해진다. 그저께 내가 어저께 이게 나무가 이만큼 잠긴 상태로 봤는데 물이 요 팽팽하게 다 잠기. 아우 저 혹 어마어마하네 저기 혹.
야, 이거 수문이 없는데? 저기 수문인가? 저거 있는 거?
있어.
아, 저거 허연 파이프 있는 거.
맞아, 조금 맞아요.
아, 저쪽에서 저거 이거.
열고 닫고 하는 거 그거잖아. 야, 고기 뛰는 거 봐라.
옛날에 저게
저쪽 가세.
어우 큰 거다 저거는.
어. 많이 뛰는데?
큰 거라.
이거는 낚시논 온 사람은 없는가 보다.
이거는 보물창한데 지금
자, 걸어서 봐, 둘이.
못 놓겠, 못 하겠지, 여기는.
이쁘게 나와. 우산을 써가지고 그냥
놔봐야 돼.
그리고 우산을 쓰도지 뭐.
우산을 이렇게 딱.
응. 아, 이래 봐, 그래.
어? 원호야, 우산을 좀 높이 들어봐. 뒤쪽으로, 뒤쪽으로, 뒤쪽으로 그래. 어. 그래야지 얼굴이 어디 좀 나오지. <laughs>
아, 고기 많다, 줘.
잡을래? <laughs> 어.
잡다가 걸리야. 저거 잡을 것도 없지만 이게 죽지 못해서 사는 나무다. 지금 현재 이걸로 보면.
이게, 뭐라, 저기, 저쪽 어디지, 변산반도, 그 무슨 지지고, 그 호수가 하는 이상한 게. 근데 그거는 한국에 물이 보면 폭포가 저수지라는 거.